동생은 어떻게 할 거야?
예?
다시 걸어갈래? 배 타고 갈래?
아니, 여기 전문 산악인이 참.
배 타고 가야죠. <laughs> 아, 네, 감사합니다.
지금 배 타고 간다고?
예?
여기 배 타고 간다고 지금?
그럼 매운탕 먹으러 가냐?
아, 지금 지금요?
지금 간대요. 지금 가서 매운탕 먹잖아.
나 또 왜냐, 뭐, 20번 타고 가야 된다는데, 빨리 가서 먹어야지.
빨리 가시죠.
그래, 한 시간, 두 시간 먹어야 되지.
빨리 가시죠.
빨리 가야 돼. 배 11시 20분에 떠나서.
11시 20분 배라던데.
우리 여성팀들 어떻게 할지 물어봐야 돼. 여기 다니는 사람들.
방문 섭취.
어.
네, 쭉 가면서 저기 아까
가다가 정자에서 먹으면 되겠다.
우리는 좀 빨리 걷지.
빨리 오래요. 빨리 오래.
우리 봐봐 맨날 떨어져 잠깐이야 잠깐.
에이, 정말 날라리들. <laughs> 뜰한 그 맹세는 봄날은 간다.
봄날은. 참고로 오른쪽에 수녀님들 계십니다.
그 상관이 전혀 없습니다.
수녀는 건전한 노래를 총무가 부르겠습니다.
예, 그렇죠.
알라알라. 아, 회장님 노래 잘 들었습니다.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. 오바.
짝짝짝짝 짝짝짝짝.
자, 그 다음에 알라알라 총무가 건전한 노래 한 곡 부르겠습니다. 오바.
야, 나 불량한 노래였냐. 옆에 수녀님 계십니다.
알라알라 수녀님 계셔가지고 건전한 노래 부르겠다 했는데 오바.
옆에 수녀. 현재 상황입니다.
봄처녀 재우시네
아, 편집하고 찍으세요.
새풀 옷을 입으셨네.
사장님 여기서 이러시면 안 됩니다. 사장님 집에 돌아가세요.
하얀 구름 너울 쓰고 진주깃을 심으셨네.
에코를 좀 빼고 하세요.
꽃다발 가슴에
아씨 쇼핑객이 어디 갔지?
위를 찾아 오시는 곳. 너무 낮게 불렀지.
<laughs> 일단 잘했어요.
너무 낮게 불렀지.
내려갈 데가 없어.
아, 이 노래를 이래 부른 게 아닌데 이거.
일단 반응이 없네. <laughs> 반응이 없어.
후담하세요. 계속 오셔야지요, 오빠.
그거 다인 건데 그거.
이게 다 한 겁니다, 오바.
Keep running. Keep singing.
뭐야 이거?
Go ahead, please.
이거 우지영이다 이거.
뭔데 이거?
<laughs> 우지영이야, 우지영. 우지영 산에서 그러시는 거 아닙니다, 우지영.
오다 드시지 말아요. 아, 우리 이전면에서는 그 우동이 한잔 먹는 거 치기도 못 깹니다. 응?
어디 신고 들어올라.
연변동포들 술 마실 때는 양양 먹으시오. 천천히 오시라요. 이게 어떻게 그런 식으로 말을 합니까? 우리 저 이북에서 넘어올 때 진짜 고생 무지 많이 했다 이 말이랍니까? 아이고 참말로. 그 동물의 만말 까니까 이 주변의 여성 동무들 다 도망가지 않습니까? 그럼 말 조심하라요.
옆에 다들 이상하게 쳐다보고 있습니다.
에휴.
우리 이북에서 넘어올 때 진짜 이거 복실복실로 팬티 벗고 이장느냐고 고생 많이 했다래. 그 동물의 침 튀길까 천천히 조심해요.
우리 산악회 힘인 것 같습니다.
기다려라. 우리 난맥하고 있다.
다 안 붙이는.
아, 지금 행님이 붙이는 거 아닙니까 지금? <laughs> 아, 우리 회장님이 탁월한 선택.
싸움 딱 붙여놓으니까 그냥 열심히 떠네. 생나라를 얘기 한번 딱 했더니. 에이.
자, 에이조홍 빨리 오시라요. 오바.
이게 다 이제 이북 사투리야. 이게.
아,
걱정 말고 가시라요, 오바.
그래 그래. 똑같은 지금.
알겠습니다.
아니 뭐 산 400m 타고 나서 사람들이 와 이리 되지?
아니 왜 뒤에 나서 되지도 않는 이북 사투리를 내고 그래. 똑바로 얘기하십시오, 오바.
네.
듣도 못한 말투가 나오노?
<laughs> 뭐야 이거? 뭐야 이거?
말투 나오노?
아, 정말 산악회 힘인 것 같습니다.
아까 우리 학교 저기였어요? 이렇게?
아, 또 있어, 또 있어.
에이전데요. 우리 이제 선착장에 도착했습니다.
오,
배 타고
배 타고 오는
배죠, 배 타고 오십시오, 오바. 배 타고 오십시오, 오바.
빨리 오셨네. 몇 시입니까? 지금 1시간 됐죠?
예, 알겠습니다, 오바.
진짜.
내가 노래 부르면 우재영이래. 아, 미치겠어 내가.
왜 그러냐? 그 강원도
왜 내가 왜 우재영이야?
야, 너 야.
어?
너
비탈 바르는 비탈.
마을이 보입니다, 오바.
야, 그럼 이거 하나 더 달라야 되겠네.
아, 요거.
You got it.
You got it, Roger.
시간이 1시요 지금. 1시 형님. 요거 오시는 분이 아예 갈라 먹고.
시간이 안 돼. 아직 안 먹었어 우리.
앉아 자리.
아니 식사 안 하셨어요?
안 먹었어. 이제 처음
아직 안 먹었어.
이때 뭐 하셨어요?
아, 우리 주문만 했지.
근데 이렇게 요건 찍지 말자 이게.
산에 갖다 줘, 산에. 찍어 찍어 찍어.
아, 괜찮아 괜찮아. 야, 이게
아니 찍고
우리의 시그니처인데.
다 편집할게요.
자연기사 안
괜찮아 괜찮아. 우리의 시그니처인데 이건 찍어야 돼.
예.
더욱더.
예.
이것도 시그니처라 그러면 또 이게 또 문제가 달라져. 저기
아침에. 네. 그 아침에 말고 노란 시간에 뭐 샀어요?
딸기 샀고요.
예.
버섯 샀습니다.
How much?
아, how much? 없어요. 카드 대신에.
정말 무식하구만. In English.
우리가 맛있는 걸 많이 샀는데 같이 못 먹어서 좀.
아, 그러니까 뭐 술도 좀 여러 가지 했다는데.
네, 술도 여러 가지에다 산나물을 그냥 딱 이게 첫 번째 산나물을 해왔는데.
제가 전문 산악인에 오늘 처음 일이 참 마음이 좀 무겁습니다.
아, 진짜 너무해 진짜.
아, 자, 저 폐인들, 자.
형수가 좀 좋은 걸 안 먹이는 거야.
우재는 오늘 잘못됐어.
형은 찍혔어. 내가 해도 형이 한 거네.
우재 잘못됐어. 오늘 우재 잘못됐어.